날씨가 많이 쌀쌀해져서 소개해드릴 만한 보머 자켓들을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보머 자켓은 이제 폭탄을 뜻하는 bomb에서 이제 파생된 용어인데, 말 그대로 bomber, 어, 폭격기 조종수 혹은 이제 공군의 항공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기본 사양은 좀 총장이 짧아야 됩니다. 총장이 짧고 넓은 품에다가 앞여밈이 이제 지퍼로 되어 있는 게 기본 사양이고, 남자분들이 이제 입을 수 있는 아우터의 기본적이면서도 되게 다채롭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준비해온 자켓들은 이제 팔십 년대 아이에스 이세이 스포츠 라인의 코튼 버전 bomber도 준비했고, 이천삼 년 돌체앤가바나의 parachute 고글 자켓, 게다가 이제 또 캐피탈의 데님으로 되어 있는 보머 자켓과 Soloist 삼 종을 준비해봤는데, 어, 시대별로 팔십 년도, 이천 년도, 그리고 이천십 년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제품들 중에서 소개해드릴 만한 아이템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이제 팔십 년도에 이세이 미야케 스포츠 라인이라 해서 이세이 스포츠 아이에스 라인입니다. 팔십삼 년도부터 헤드 디자이너가 츠모리 치사토가 임명되면서 이제 로고도 이렇게 변경이 되었고, 뭐 울 버전, 나일론 버전, 이렇게 코튼 버전 다양하게 출시를 했고, 어, sweat도 나왔고 reversible 후디, 후드 집업도 발매되었던 모델이고, 어, 중고, 글로벌 중고거래 플랫폼 그레이드에서 굉장히 이제 메인 서포트를 했던 아카이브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다양하게 유럽이나 미국의 패션업계 종사자들도 굉장히 애용하는 자켓이고, 전면부를 보시면 이렇게 뭐 motivation 된 모델은 뭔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앞여밈 지퍼로 되어 있고, 두께는 초가을 정도에 입을 만한 두껍지 않은 모델입니다. 원단이 굉장히 얇아서 지금 계절에 초가을에 입기 좋은 모델인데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사이즈는 이제 구 사이즈고 다양하게 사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구가 한 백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기장은 이제 벨트 루프에 딱 걸리는 기장이 이제 보머 자켓의 어, 기본적인 그런 사양이고, 앞지퍼도 이렇게 여밈으로 품은 좀 넉넉한 편입니다. 한 육십오는 넘는 것 같고, 보시다시피 등판도 굉장히 이렇게 메인 그래픽이 등에 있는 것이 특징이고, 지금 계절에는 좀 얇은 이런 자켓이 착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이천삼 년 돌체앤가바나의 parachute 고글 자켓입니다. 이렇게 이천 년대 초반에 돌체앤가바나는 굉장히 남성적이고 밀리터리적인 요소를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당시에 나왔던 카고 팬츠 같은 거에서도 포켓이 굉장히 많고, 원단도 군용 텐트를 리메이크한 듯한 뻣뻣한 원단을 많이 사용했었고, 탄창, 탄띠가 부착이 되어 있는 뭐 보머 자켓이라든지 메쉬 혹은 나일론으로 제작된 이런 군용 뭐 자켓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발매를 했었고, 국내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플레이트로만 인식이 되어 있는 돌체앤가바나보다 이때 당시는 굉장히 매니아들이 좀 좋아하는 피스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뭐 앞여밈이 단추 이제 버튼 플라이기 때문에 bomber라는 얘기를 하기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이름이 parachute 고글 자켓이기 때문에 저는 bomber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후면에도 이렇게 언뜻 봐도 이제 군용의 모습을 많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포켓들, 여기 이제 고글이 있기 때문에 고글 자켓이라고 하거든요. 이것도 이제 국내 중개거래 플랫폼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돌체앤가바나는 해외에서는 굉장히 하이프이 많은데 이상하게 국내에서는 매물도 잘 없는데 매물가도 그렇게 높지 않아서 비교적 좀 괜찮은 가격에 구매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것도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착용했을 때 모습은 이렇게 기장도 적당히 belt loop 쪽으로 오고 다 이렇게 오픈해서 착용했었어도 예쁜데 저는 이렇게 비조를 체결했을 때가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칼라가 넓고 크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완전히 오픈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보시면 디테일도 이렇게. 다음은 캐피탈의 데님 보머 자켓인데 이것도 이제 저희 프로듀서의 아이템인데 소개해드릴 만한 아이템이라서 한번 가져와 봤고, 이렇게 페인팅을 한 캐피탈의 제품을 저는 그렇게 많이 보질 못했습니다. 요즘에 흥행하는 뭐 본이라든지 잼스톤이나 다른 자켓들도 많이들 요즘에는 좋아하시는데 이렇게 데님으로 됐는데 빈티지 가공을 넣고 페인팅을 한 개체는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소재는 물론 데님을 사용하였고 가공을 인위적으로 이렇게 발에게 가공을 하고 페인트를 넣고 디스를 넣는 것들은 이제 그들만의 재해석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만하다 해서 이제 빌려와 봤고, 캐피탈에서는 이제 빈티지한 워싱이나 뭐 디스를 넣은 모델들은 그래도 좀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페인팅이 작업된 모델들은 굉장히 이제 신경을 많이 쓴 듯하게 보이고 거의 예술의 경지인 것 같습니다. 좀 채도가 강한 물감들은 이렇게 뿌렸을 때 굉장히 어수선해질 수 있는데 그것까지 세심하게 이제 설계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이것도 한번 제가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착용을 해봤는데 사이즈는 이 사이즈고 국내 뭐 한 백 사이즈, 백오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엠에이원의 고증을 그래도 지키려는 모습이 안감이 밝은 색으로 해서 이제 오래돼서 이렇게 dirty washing이 되거나 디스가 난 게 아니고 당시부터 이랬던 모델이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제 모습을 모르지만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 다른 아이템과 매치하실 때는 조금 무채색으로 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십오 시즌 솔로이스트의 어, 국내에서는 가죽 탭 bomber라고 불리우는 이제 보머 자켓입니다. 이제 양팔과 등판에 이렇게 가죽으로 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죽탭 bomber라고 하고, 동일한 사양의 이제 코트도 나왔던 걸로 저는 기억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당시 발매되었을 시즌에 라키가 또 착용했었던 아이템이고, 겉감은 이제 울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기본 사양이 이제 엠에이 원이기 때문에 팔에 이제 펜꽂이와 카드 수납 포켓이 있는 것이 특징이고, 지퍼는 탈론 지퍼를 사용하였습니다. 솔로이스트급 브랜드에서는 람포 리리 지퍼 같은 것을 사용할 수 있는데 그래도 나름 고증을 지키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런데 디스도 막 나 있는 것들이 미야시타는 또 빈티지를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거기서도 많이 영감을 받아 보이고, 기장이 보시다시피 뒷기장이 좀 짧게 떨어지는 모델이기 때문에 착용 시에 앞판보다 뒷판이 좀 더 짧은 게 특징이고, two-way는 이제 기본 고증은 아니지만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충전재는 프리마로프트고, 이 시즌부터 솔로이스트가 좀 다양한 브랜드와 매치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선호하시는 시즌이기도 하고, 미야시타의 모델들로 풀로 코디하는 것도 예쁘지만 저는 미야시타의 아이템을 다른 브랜드들과 섞어서 스타일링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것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남성분들은 사십육 아니면 사십팔을 입어야 되고, 이 이후 시즌부터는 사십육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이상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보리가 굉장히 짱짱한 게 특징입니다. 보시면 등판에 이렇게 가죽 탭이 특징이고, two-way를 이렇게 체결하였을 때 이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네, 이건 굉장히 두껍고 제가 좀 아끼는 자켓 중에 하나라서 이렇게 들고 와봤습니다. 다음은 십육 시즌의 이제 솔로이스트 자켓인데, 어, 코요테 퍼로 이제 제작이 된 넥 부분이 특징이고, 요 시즌에는 이제 네이비색 컬러도 나왔었고 퍼가 없는 버전도 나왔습니다. 해당 모델은 이제 지원을 베이스로 만든 것 같고, 왼쪽 가슴을 가로지르는 지퍼로 인해서 이렇게 안주머니에 있는 물건을 꺼내기가 쉽고, 굉장히 밀도 높은 ripstop 원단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사이즈가 굉장히 작게 나오기 때문에 저도 이 사십팔 사이즈를 구매했고, 역시나 충전재는 프리마로프트를 채용하였습니다. 등판에도 보시면 이런 것들은 벨트 루프를 형상화한 것 같은데 왜 자켓에 이런 걸 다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공군의 안전벨트 같은 것을 체결하는 거기서 이제 모티브를 받은 것 같고, 굉장히 탄탄합니다. 이 실제로 입어보면 착용감이 프리마로프트 충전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고 요즘에 현행에서 굉장히 사랑받는 핏은 이제 드랍 숄더에서 굉장히 풍성한 실루엣이 사랑을 많이 받는데, 이 당시 솔로이스트는 굉장히 좀 저스트하게 입는 그런 게 이제 추구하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미야시타도 그 당시에 굉장히 핏하게 입었는데 요즘에는 되게 루즈하게 입더라고요. 이제 십팔 시즌 이후에는 굉장히 이제 솔로이스트의 의류들도 좀 루즈하게 나오는데 십육, 십칠 시즌까지는 이렇게 좀 굉장히 작게 나왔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이것도 제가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착용을 해보았는데 여타 솔로이스트 보머처럼 소매립이 굉장히 짱짱하고 이게 뭐 헌팅 자켓, 덱 자켓의 느낌도 좀 나고, 퍼가 없다면 이제 에이투 느낌도 좀 날 수도 있고, 그리고 솔로이스트 미야시타의 이제 뮤즈였던 뭐 락밴드들에게서 영감을 받았는지 이렇게 음표가 되어 있는 바이어스 위에 단추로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스타일링이 가능한 자켓이고, 카라를 세웠을 때 이, 이 자켓 역시도 이렇게 비조가 달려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건 이제 라이딩 하거나 바람이 많이 부는 지역에서 저는 착용, 착용을 했었는데, 이게 프리마로프트의 충전재라 그런지 굉장히 따뜻한 걸로 저는 기억이 나고, 요것도 이제 너무 추운 영하권 날씨 말고는 한겨울에도 이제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벨트 루프까지 달려있고, 저는 비슷한 색상으로 좀 스타일링을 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십칠 시즌 솔로이스트의 국내에서는 이 벨크로라고 칭하는 찍찍이, 이 성조기 모양 찍찍이로 인해서 성조기 bomber라고 불리는 제품이고, 이 제품 역시 이제 충전재는 프리마로프트입니다. 광택감 있는 폴리나일론 원단으로 이제 제작이 되었고, 이렇게 사선으로 지퍼가 들어간 것이 특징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레드 컬러와 올, 진한 올리브 컬러도 발매를 했었고, 이때부터는 국내에 정식 수입을 했기 때문에 개체수도 좀 많은 편이고 매물가도 좀 안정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굉장히 작게 나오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은 한 사십팔 사이즈 이상을 착용하셔야 되고, 요거는 이제 저는 착용한 분들을 그래도 꽤 많이 봤습니다. 이때부터 십칠 시즌부터 국내에서 좀 많은 분들이 착용을 했었고, 십팔 시즌부터는 굉장히 실루엣이 이제 커지기 때문에 저는 또 너무 오버사이즈는 제 스펙과 잘 안 맞기 때문에 요 시즌까지만 저는 굉장히 좋아하고, 이거, 이 자켓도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착용 시 모습은 이런 느낌이고, 제가 그렇게 체격이 크지 않는데도 사십팔 이상은 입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솔로이스트의 bomber들은 웬만하면 다 two-way이기 때문에 그거 이제 감안하셔가지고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켓도 굉장히 얕은 게 특징이고, 요거는 그래도 보온성이 앞에 두 제품보다 좀 떨어지는 편이라서 한겨울에는 착용하기가 좀 힘들고, 이제 항공 자켓인 만큼 수납은 웬만해서는 남성분들의 소지품 다 들고 다닐 수 있을 정도의 수납이고, 저는 이제 십칠 시즌, 요 시즌까지의 솔로이스트를 좋아하고, 이 이유는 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이 이후의 제품들은 없는 편입니다. 전 십칠 시즌까지의 솔로이스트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